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엔 운동만 하면 금세 근육이 붙던 몸이었는데 어느 순간 거울을 보니 어깨는 좁아지고 팔은 가늘어지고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 그게 단순히 나이 탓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근육을 갉아먹는 생활 습관들 때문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근육이 빠지는 이유와 생활 속 작은 습관만으로 근육을 지킬 수 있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근육은 단순히 몸매를 잡아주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대사 엔진, 즉 열량을 태우는 가장 큰 기관이죠. 연구에 따르면 30대 이후 매 10년마다 근육량이 3에서 5%씩 감소합니다. 60세 이후에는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지면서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지는 근감소증 위험이 커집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근육이 쉽게 사라지는 걸까요? 단순히 운동을 안 해서만이 아닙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들 하나하나가 근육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근육은 운동을 게을리해서만 빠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들이 근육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죠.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단백질 부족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재료이자 연료입니다. 그런데 식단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은 필요한 아미노산을 얻기 위해 근육을 스스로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즉, 단백질이 부족한 식사는 곧 근육이 먼저 태워지는 결과를 불러옵니다. 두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잠은 근육 회복의 황금 시간인데요. 7시간 미만으로 자면 근육 합성률이 무려 30% 이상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근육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거죠. 세 번째는 지나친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는 심폐 건강에 좋지만 과하면 오히려 근육을 연료처럼 소모하게 됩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오랜 시간 유산소를 하면 지방보다 근육이 먼저 분해될 수 있습니다. 무산소와 유산소의 균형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술은 단순히 칼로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알코올은 근육 합성을 방해하고 회복 속도를 늦추죠. 주 3회 이상 음주하는 사람들의 근육량이 평균보다 15에서 20% 낮게 나온다는 보고도 있을 정도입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근육 단백질을 분해하고 지방은 오히려 저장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은 생활은 곧 근육은 줄고 뱃살은 늘어나는 생활로 이어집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습관이기도 합니다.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허벅지 근육량이 평균 15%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근육은 빠르게 퇴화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쌓여 결국 근육을 갉아먹습니다. 근육을 지키고 싶다면 운동만큼이나 생활 습관을 먼저 돌아봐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세요. 서울의 한 50대 직장인 A씨는 운동을 열심히 했지만 근육이 늘지 않고 체력도 떨어졌습니다. 아침 식사는 빵과 커피로만 해결하고 늦은 야근 후 술자리를 갖고 주말에는 2시간 이상 러닝을 하는 생활 습관이 검사 결과 근육 손실의 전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그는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꿨습니다. 아침에 달걀과 두유를 추가하고 술은 주 1회로 줄였으며 러닝 시간을 줄이고 대신 스쿼트와 푸시업을 더했습니다. 3개월 만에 근육량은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고 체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근육을 지키는 방법은 사실 아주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작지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 속에 해답이 숨어 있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단백질 섭취. 근육의 재료는 단백질입니다. 하루 체중 1kg당 1에서 1.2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 약 60에서 70g 정도가 필요합니다. 달걀, 두부, 닭가슴살, 생선, 콩류 같은 음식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둘째, 충분한 수면. 근육은 잠자는 동안 회복하고 성장합니다. 최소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이나 카페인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숙면이야말로 몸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보충제입니다. 셋째, 운동의 균형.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조화가 핵심입니다. 근력 운동은 주 3, 4회, 유산소 운동은 주 2, 3회, 한 번에 3, 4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근력 운동 후 짧은 유산소를 병행하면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지방 연소 효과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근육을 분해하고 지방을 축적하게 합니다.
따라서 명상, 호흡 훈련, 취미 활동 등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근육 유지에 중요합니다. 다섯째, 움직임 늘리기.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은 근육 감소로 직결됩니다. 1시간 이상 앉아있지 말고 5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작은 움직임의 습관이 근육 손실을 막는 큰 힘이 됩니다. 결국 근육을 지키는 방법은 아주 특별하지 않습니다. 식사, 수면, 운동, 마음가짐, 그리고 작은 움직임 속에 모두 숨어 있습니다. 오늘 배운 습관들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건강한 근육과 체력을 지켜보세요. 근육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들이 쌓여 어느 순간 눈에 띄게 줄어들죠. 오늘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는 것, 늦은 야식 대신 달걀 하나를 챙기는 것, 술자리를 한번 거절하는 것. 이런 작은 선택들이 바로 내 몸의 근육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근육은 단순한 몸매가 아니라 건강 그 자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며 건강한 근육과 체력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